몇 배로 센 걸 맞는 거죠. 몇 배의 힘든 고난과 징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사기는 성도의 신앙생활이죠. 그리고 더 넓게는 한 국가의 영적인 원리 안에 들어가는 그런 패턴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말씀하죠. 고난 받자마자 하나님을 찾지는 않습니다. 고난 받자마자 하나님을 찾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있다가 찾느냐면은 어, 자신들을 압제하는 가나안 족속을 섬기다 섬기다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으면 그때 하나님 찾는 거죠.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어지는 십오 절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징계가 시작되자마자 하나님께 정말 철저하게 회개하고 구원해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십팔 년 동안 고난이 있는 대로 다 당한 다음에 인간적으로 버틸 수 없게 되니까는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의 모습도 거의 비슷합니다. 어려움에 닥쳤을 때 우리의 어려움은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하려는 안간힘이 있는 거죠. 그러다가 다 안 돼요. 그냥. 어, 다 안 돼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때 하나님을 찾으면서 우리 딴에는 그 마음속에 또 뭐가 있냐면은 내가 하나님을 찾았대요. 어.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죠. 그냥 하나님밖에 이제는 없으니까는 뭐 찾을 게 없어요. 더 이상 갈 데도 없고 도움을 구할 데도 없어요. 그냥 생각나는 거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악하냐면은 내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았대. 하나님을 찾게 만드신 겁니다. 그게. 그게 은혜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은혜이면서 우리 개인적으로 보면은 고집이고 아집이고 깨닫지 못하여 망하는 무지함이었더라는 겁니다.